경북 포항에 위치한 이 기업은 마그넷 세라믹 부품을 전 세계 시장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용 모터에 쓰이는 마그넷과 절삭 공구, 수도 밸브용 디스크 등 다양한 세라믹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고객의 요구에 따라 경도와 취성이 각각 다른 세라믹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취성이 강한 세라믹 소재를 다이아몬드 휠로 가공하다 보면 가공 조건에 따라서 소재가 파손되는 등 강도 문제가 저희 공장의 가장 큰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 가공 공정 중에 발생하는 각종 신호를 저희들이 입수 분석해서 강도를 예측할 수 있다 그러면 그 품질 향상 그리고 생산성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연삭 휠로 세라믹을 연마해 마그넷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연마제인 휠의 회전 속도를 높이면 생산성이 증가하지만 품질은 떨어지게 되는데요. 반대로 회전 속도를 낮추면 품질은 올라가지만 생산성이 하락합니다. 또 이 과정에서 연삭 휠이 점점 마모되는데 작업자가 주시하고 있다가 제품 불량이 나오면 휠을 교체하는 추가 노동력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생산성 향상을 위해 인공지능 기술 접목이 절실한데요. AI 솔루션을 통한 제품 강도 예측 및 생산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AI가 예측한 제품 강도 값을 기반으로 모델링 분석을 통해 생산 라인의 적정 속도를 지원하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생산 중에 어떤 그 데이터를 취합해서 그 취합한 데이터를 가지고 AI로 이제 학습을 합니다. 학습을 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 제품의 강도가 얼마 정도 될 거라는 걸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 강도가 제한이 되게 되면 이제 이 생산 속도를 늘릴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런 것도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산성을 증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값을 조절할 수 있는 생산량 증가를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사용되는 가공 설비에 데이터 취합용 장비를 설치해서 1초에 300회 이상의 샘플링을 취합하는데요. 생산율 증가와 품질 향상을 돕는 AI 모델인 LSTM을 활용해 회전수, 전류, 수압 데이터를 분석해 제품 강도를 예측하고 생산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공장에는 지금 20대의 가공기가 이쪽에 데이터를 좀 취합하고 있거든요. 취합한 데이터는 여기에서 이제 AI로 학습을 해서 이게 지금 강도 값이 얼마다라는 거를 예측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생산량하고 뭐 속도하고 예측 강도하고 이런 것들 다 표시가 되고 있거든요.
또한 기계의 가동을 멈추지 않고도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데요. 기존엔 휠 불량이 발생할 경우 교체하는 데 3시간이 소요됐지만 AI 시스템 도입 후 5분 이내로 조치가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라인 속도 조절을 통해 제품 생산량 5% 증가 효과와 함께 5% 이상의 품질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조 공정은 전체 공정이 사람으로 운영되고 있고 작업자의 노하우에 따라 품질과 생산성이 변동이 크기 때문에 가공 공정 이후에도 좀 더 정교한 기술력이 요구되는 원료와 생산, 성형 공정에도 이 AI 기술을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접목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